스펄전 설교 묵상. 오늘 말씀은 1875년 1월 3일 주일 저녁 설교 말씀으로 제목은 예수님의 기쁨과 우리의 기쁨이며 본문은 요한복음 15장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인간은 슬퍼하도록 지어졌다는 문장이 흔한 속담처럼 퍼져 있어 마치 절대적인 진리인 양 자주 인용됩니다. 그러나 이 말에는 일면 진리가 있는 동시에 분명한 허위도 있습니다. 인간은 본래 슬퍼하도록 지음받은 것이 아닙니다. 기뻐하도록 지음받았습니다. 에덴 동산은 인간이 기쁘게 거하던 곳이었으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한 그 동산에는 인간에게 슬픔을 주는 어떤 것도 자라지 않았습니다. 꽃은 그의 기쁨을 위해 향기를 발하였고 산과 들은 그의 기쁨을 위해 아름다움을 품고 있었으며 강은 황금빛 모래 위를 흐르며 그의 기쁨을 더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그리고 다른 피조물들을 기쁘게 살도록 지으셨습니다. 그들은 기쁨을 누릴 수 있으며 기뻐할 때 비로소 본래의 자리, 본래의 상태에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타락으로 인한 폐허를 회복하시기 위해 오셨으니 반드시 옛 기쁨도 우리에게 되돌려 주셔야만 합니다. 1. 첫 번째로 본문에서 드릴 말씀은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은 자신의 백성에게 기쁨을 주기 위함입니다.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알고 그 의미를 깨닫게 하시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목적은 우리가 진리를 알므로써 그 진리 안에서 기쁨을 누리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는 진리를 알게 되며 그 진리가 그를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무지가 길러낸 수많은 두려움을 죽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지식, 갈보리에서 이루어진 완전한 속죄에 대한 지식, 영원한 언약에 대한 지식, 여호와의 변함없는 신실하심에 대한 지식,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모든 지식은 성도들의 마음에 위로를 불러일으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 주님께서는 경고의 말씀도 하셨습니다. 본 장에서도 제자들에게 그들이 포도나무의 가지이며 열매 맺지 않는 가지는 잘려 불에 던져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들을 때에는 위로가 되기는커녕 귀에 날카롭게 들려 우리를 놀랍게 하고 두렵게 만들며 나는 열매를 맺고 있는가 하고 스스로에게 묻게 만듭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로 하신 말씀 가운데 슬픔을 예방하지 않는 것이 없고 위험에서 건져주지 않는 것이 없으며 안전의 길을 가리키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경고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만 한다면 이 말씀들은 우리를 가장 참된 행복, 곧 이 땅에서도 저 천국에서도 누릴 수 있는 복된 기쁨으로 인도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장을 읽다 보면 우리 주님께서 교훈의 말씀과 경고의 말씀 외에도 매우 겸손하게 만드는 말씀을 하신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구절은 참으로 우리를 낮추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마다 그것이 여러분을 가르치든 경고하든 낮추든 간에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십시오. 이 말씀이 어떤 방식으로든 나의 현재와 영원한 기쁨에 이바지하니 내가 결코 이 말씀을 흘려듣지 않고 그것이 전하려는 복을 놓치지 않도록 더욱 유념하겠다. 이 장에는 다음과 같은 은혜로운 약속의 말씀도 기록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외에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위로가 되는 약속들이 여기에 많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중에 기쁨이 부족한 분이 있습니까? 지치고 시험에 든 상태입니까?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장에서 하신 말씀을 들으십시오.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분의 말씀을 믿고 그 위에 안식하며 그 말씀 속에서 기뻐하십시오. 왜냐하면 주님의 약속의 말씀은 여러분에게 큰 기쁨을 주시기 위해 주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명령의 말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에는 그런 말씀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형제를 사랑해야 한다고 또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해야 한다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 종류의 명령이 여럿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나오는 모든 명령은 기쁨으로 가는 길을 가리키는 이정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여, 주님의 어떤 명령도 트집 잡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의 명령들은 기쁨으로 가는 길을 가리키는 이정표입니다. 그분의 계명을 지키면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됩니다. 당신이 주님의 눈을 주의 깊게 살핀다면 하나님의 평강이 강물처럼 당신의 영혼 속으로 흘러 들어올 것이며 그 평강은 언제나 변함없는 참된 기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2. 둘째로 본문의 말씀에서 나는 다음과 같은 진리를 알게 됩니다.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인해 기뻐하실 때 우리도 또한 기쁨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이런 뜻입니다. 한 아이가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자신을 결코 사랑하지 않게 되지는 않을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는 또 이렇게도 알고 있습니다. 만일 자기가 불순종하면 아버지가 마음 아파하시고 슬퍼하실 것이라는 사실 말입니다. 반면에 순종하는 자녀는 그 순종으로 인해 아버지께 기쁨을 드리고 그 사실로 인해 스스로도 기쁨을 얻게 됩니다. 옛날에는 그런 하인들이 있었고 아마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곧 주인에게 만족을 드릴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자기 스스로도 충분히 만족해하는 사람들이 말입니다. 이제 저는 나의 주 예수님께서 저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주님께서 결코 저를 사랑하지 않게 되시는 일은 없을 것임을 확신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언제나 저를 기쁘게 여기시지는 않을 수 있으며 주님께서 저로 인해 기뻐하시지 못하는 때가 있다면 주님을 진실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 기쁨이 자신에게서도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저를 기뻐하실 때, 주님께서 저로 인해 즐거워하실 때, 그때 제 기쁨도 충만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사랑하신 모든 분들 역시 이 사실을 진실로 알게 될 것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순종과 충성으로 바라보시며 기뻐하실 수 있는 만큼 여러분의 마음은 주님께서 자신을 받으실 만하다는 그 생각 속에서 참된 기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여 그분의 기쁨 속에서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본장에 따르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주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여러분이 날마다 조심스럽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끊임없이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만 한다면 주님은 여러분을 만족과 기쁨의 눈으로 바라보시며 여러분 안에서 자신의 고난의 보상을 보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주님께 기쁨을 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자각함으로써 여러분 자신의 기쁨의 잔도 넘치도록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을 때 우리 안에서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곧 내가 너희 안에서 참된 제자의 증거를 보고 만족과 기쁨으로 너희를 인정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많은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우리가 많은 것이라 여기는 그것조차도 사실은 매우 적은 것이며 우리가 적다고 여기는 그것은 얼마나 더 적은 것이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많은 일을 행하는 것을 보실 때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기쁨도 충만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또한 우리가 그분의 계명을 지킬 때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니 곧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으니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밤에 베개에 머리를 뉘우며 내가 바라는 모습에는 못 미쳤지만 주님의 뜻을 알고자 애썼고 모든 면에서 그 뜻을 이루고자 힘썼다고 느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달콤한 잠을 자며 잠에서 깰 때에도 마음속에 음악이 흐릅니다. 그런 사람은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며 그리스도께서 그를 기뻐하심으로 그의 기쁨은 충만합니다. 당신은 이른바 높은 영적 삶을 소유하고 있다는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저도 한번 해본 적이 있지만 다시는 그런 실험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제 바리새인의 옷을 찢고 가난한 세리가 서 있던 자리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그 세리의 자리가, 그 기도가 제게 꼭 맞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 영적 삶이 형제들보다 여러 단계 앞섰다고 생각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과 의만을 의지하고 제 자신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길 때 저는 계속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 기쁨이 되는 자로 남게 될 것이며 그분의 기쁨이 제 안에 있고 제 기쁨도 충만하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3. 이제 세 번째로 우리는 본문에서 다음과 같은 사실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주시는 기쁨은 바로 예수님 자신의 기쁨이라는 점입니다. 내 기쁨이 너희 안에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마 여러분도 눈치채셨겠지만 사람은 자신이 실제로 경험한 기쁨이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실 때에는 그분 자신이 기쁨을 주십니다. 그렇다면 그 기쁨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기쁨은 첫째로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는 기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자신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아십니다. 아버지께서는 언제나 예수님을 사랑하셨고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사랑하셨으며 예수님께서 구유에 계실 때도 사랑하셨고 십자가에 계실 때에도 여전히 사랑하셨습니다. 이제 그 기쁨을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십니다. 그리스도의 기쁨은 또한 거룩한 우정의 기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예수님의 친구들은 예수님에 의해 가장 친밀한 교제로 초대받은 자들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백성과 가장 친근한 관계를 맺는 데서 큰 기쁨을 누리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그분과 그렇게 친밀한 관계에 있다는 데서 큰 기쁨을 느끼지 않으십니까? 더 높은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에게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여러분의 인격적인 친구요 신적 동반자이십니다. 여러분은 곧 그분의 식탁에서 그분과 함께 앉아 잔치에 참여할 것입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더 이상 종이라 부르지 않으시고 친구라 부르십니다. 이 사실이 여러분에게 크신 기쁨이 되지 않습니까? 더 나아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서 깊은 기쁨을 느끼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예수님의 지속적인 기쁨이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쁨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다는 사실로 인해 기쁨을 누리십니까? 그분은 앞에 놓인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이 기쁨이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값없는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역 안에서 영화롭게 나타났다는 사실을 기뻐하십시오. 그리스도의 기쁨은 바로 아버지께서 맡기신 일을 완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그 일을 이루셨으며 그러므로 기뻐하십니다.
여러분도 그분의 완성된 사역을 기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은 그분께서 지으신 의의 옷에 단 한 땀도 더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옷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짜여졌고 모든 면에서 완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은 구속을 위한 몸값에 단 한 푼도 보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몸값은 마지막 입전까지 완전히 치러졌기 때문입니다. 위대한 구속의 사역은 영원히 끝났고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그분은 알파이시며 또한 오메가이십니다. 그분은 믿음의 창시자이시며 또한 완성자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자매 여러분, 앉으십시오. 이 귀한 하나님의 진리의 진리를 깊이 음미하십시오. 주께서는 이미 한 번 그리고 영원히 다 이루었다라고 선언하셨고 참으로 다 이루셨습니다. 그런데 어찌 이 가련한 제 마음이 주께서 이루신 그 사역을 인하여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저를 위하여 이루신 일이라는 사실을 인하여 어찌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4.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기쁨을 그의 백성에게 나누어 주실 때 그 기쁨은 머무는 기쁨이며 충만한 기쁨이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어떤 기쁨도 오래가지 않습니다. 자녀가 태어났을 때 가정에 큰 기쁨이 있는 것은 매우 당연한 일이지만 얼마나 많은 어머니들이 작은 관을 따라 눈물을 흘려야 했는지 모릅니다. 곡식 창고가 가득 찼을 때 기쁨이 있는 것도 당연합니다. 풍성한 수확은 사람들을 기쁘게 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곧 겨울이 찾아와 차갑고 어둡고 음울한 시간이 다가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기쁨을 얻게 될 때 그 기쁨은 머무는 기쁨입니다. 왜냐하면 그 기쁨의 근원이 계속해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샘물이 계속 흐르는 한 우물도 계속 솟아나듯 그리스도의 기쁨 또한 결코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향해 가지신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속죄의 능력은 결코 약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 기쁨은 충만한 기쁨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다면 두 가지가 분명합니다. 첫째, 더 이상 기쁨이 들어설 자리가 없고, 둘째, 슬픔이 들어올 틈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된 사람은 그 기쁨으로 충만하여 더 이상의 기쁨을 필요로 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께 용서받았고 구원받았다는 것을 아는 자는 주님의 기쁨으로 마음이 가득 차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다른 모든 기쁨은 가져가도 좋습니다. 나는 나의 하나님, 나의 구주를 가졌으니 더는 바랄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슬픔이 들어설 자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기쁨이 우리를 가득 채웠다면 슬픔이 어디에 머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영원 깊이 깨달은 사람은 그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모든 이가 이 사실을 확실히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쁨은 너무나 충만하여 슬픔이 들어설 틈조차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만일 지금 우리가 그러한 상태에 있다면 주의 기쁨은 결코 잊을 수 없을 만큼 충만할 것입니다. 그리고 훗날 어두운 때가 닥쳐올 때 여러분의 현재의 이 경험은 영혼의 큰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 가까이 나아오십시오. 저는 그분께 아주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기뻐합니다. 죄인에게는 그분 옷자락에 손을 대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지만 성도에게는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마리아처럼 그분 발치에 앉아야 하고 요한처럼 그분의 가슴에 머리를 누여야 합니다. 오, 회심하지 않은 자들이여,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을 바라보면 살아날 것입니다. 그러나 회심한 자들이여, 단 한 번의 바라봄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계속해서 그분을 바라보아야 하고 그분도 끊임없이 여러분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을 향해 미소 지으시고 여러분을 그토록 뛰어난 성도로 만드셔서 그분이 여러분 안에서 큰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그분의 기쁨이 여러분 안에 거할 것이며 여러분의 기쁨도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정말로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이 저의 사랑하는 주님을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그리스도를 모르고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 실제로 체험해 보지 못한 여러분께 말합니다. 단 5분만이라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감하는 것이 여러분이 지금 누리는 세상의 가장 좋은 기쁨을 100만 년간 누리는 것보다 더 낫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비참한 처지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개로 사는 것이 마귀의 귀염둥이로 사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리스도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와 곰팡이 핀 빵 조각을 먹는 것이 악인들의 잔치자리에 으리으리하게 앉아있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집 문지기로 있는 것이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좋사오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복주시고 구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렇게 하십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즉시 여러분은 구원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바로 이 시간에 예수님을 믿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하여. 아멘.